그리고 환경부의 환경복지 서비스가 취약계층으로 확대되고 있다고 들었어요, 장관님.
예, 어린이는 자기가 자기 자신을 방어할 수 없습니다.
네.
또 농어촌 지역은 도시 지역하고 다른 문제로서 환경 서비스가 어, 부족한 지역입니다.
어.
그런 어, 취약 지역 내지 취약 계층을 대상으로 환경 서비스를 어, 늘려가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어린이와 관련해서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이 전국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 실내 장식, 페인트라든가 자재 이런 게 안전한 것인지 사실 그
네.
아.
어린이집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어, 또는 어, 학부모 잘 모르시거든요. 올해는 한 오천 개소를 진단할 예정으로 있고요. 한 백 개소 정도는 개선도 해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어.
이것도 어, 이천, 예, 신청, 신, 신청 대상이 있습니다.
신청만 하면 해, 되나요, 이것도? <laughs> 네.
예를 들면 예, 법적으로 의무가 없던 이천구 년 이전에 예, 설치된 그런 어린이집들은 안전진단을 해드리는데
아.
네.
이것도 포탈에서 어린이 활동공간 환경안전진단,
어린이 활동 공간 환경 안전
아.
안전진단
진단.
진단.
네.
요거를 어, 검색하시면 그 어린이 활동공간 환경안전진단 홈페이지가 뜹니다.
네.
네.
아, 이거는 또 콜센터 번호 이것도 있나요?
예, 예, 콜센터도 있습니다.
아, 네.
또는 콜센터는 일팔구구 일공이일,
네. 일팔구구 일공이일.
팔구구 일공이일.
예, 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아.
다만 이천구 년 이후에 설치된 공간은 법적으로 의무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그 설치 주체, 운영 주체가 어, 안전진단을 정기적으로 받게 돼 있습니다.
아, 이게 정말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잖아요.
음.
예.
얼른 그 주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원장 선생님께 신청하라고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아니, 정태호 씨 아까 제가 환경 전문 개그맨이라고 소개했는데 이제 딸바보 아빠 개그맨 이렇게 불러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laughs>
환경을 사랑하는 딸바보 아빠 개그맨으로 좀 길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우, 긴데요. 환경을 사랑하는 딸바보 아빠 개그맨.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근데 요새는 또 이 여자들보다 남자들이 더, 아버지들이 더 꼼꼼하시고 또 분리수거도 훨씬 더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예, 저도 이제 집사람이 가끔 현관에 내놓으면 나갈 때 그거 들고 나갑니다.
네. 직접 하시나요?
예, 들고 나갑니다.
아, 네.
근데 나가보면 어, 정말 의외로 남자분들이 많이 갖고 나오는 걸 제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정말 훨씬 더 남자분들이 분리수거도 어, 더 많이 하시는 걸.
아. <laughs> 장관님도 하신다니까 저도 조금 <laughs> 더 분발해서 해야 되겠다는
그럼요.
<laughs>
<laughs> 생각이 드는데 또 농어촌 지역에서도 환경복지를 확대하고 계신다고요?
예, 예. 어, 농어촌 지역은 어, 수돗물 그 공급 비율이 예, 한 육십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 네.
삼, 사십 퍼센트가 아직 어, 개별 샘물을 이용하든가 지하수를 이용하거든요.
어, 네.
네.
그래서 지하수를 잡수고 있는 시군을 대상으로 저희들이 검, 검사를 해드리는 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